네.
민수가 저한테 그랬어요. 아, 이게 음악적으로 뭐 어떻게 내가 나가서 어떤 우리 이미지에 실추를 입고 뭐 어떻게 그러지 않을까?
네. 네.
근데 윤후랑 같이 나가서 프로그램 하는 거래.
네, 네.
여행을 다니는 프로그램이래.
네.
그래서 저는 적극 권장을 했거든요. 오히려 민수는 예, 아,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게 되게 고민을 했었어요.
윤민수 씨는 좀 망설이시고요?
그러니까 저도 후 어렸을 적에 지금 옛날 사진 보고 이러면 너무 후회스러운 거예요, 그게. 그때 같이 시간을 좀 많이 못 보내주고 그렇게 귀엽고 이쁜 애기랑. 그래서 굉장히 좀 잘했죠. 예, 프로그램을.
안 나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렇죠. 지금 관계가 많이 좋아졌으니까 아무래도.
네. 그 안티카페 그거 언제부터 아셨어요?
예.
이렇게 다 알려지기 전에 아빠는 알고 계셨다면서요?
저는 한 2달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어떻게 아셨어요?
와이프가 먼저 알아가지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냥 우연히 이렇게 인터넷 검색하다 보신 거예요?
이제 와이프가 검색을 하다 본 거죠.
어, 뭘 보신 거예요?
예, 봤는데
처음 보신 게 어떤 내용을?
근데 이제 저는 안 들어가 봤어요. 그냥 사실 그런 거 별로 이렇게 신경 쓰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제가.
근데 후 엄마는 들어가 보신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얘기를 들은 거죠. 예, 들었는데 이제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내용들이 나쁜 말들이 있는 게 아니라 그 <laughs> 만든 사람을 욕하는 글들 있잖아요.
들은 얘기가 어떤 거세요, 처음에? 네, 네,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걸 보려면 가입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글들이 대부분이 아이를 욕하는 게 아니라 그 만든 사람을 다 욕하는 글들로 다 돼 있었던 거죠.
아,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뭐 별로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이제 이번에 이제 이런 일이 좀 생기고, 근데 좀 이번에 되게 좀 감동스러웠죠.
네, 네.
그 네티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힘 모아서 그 나쁜 검색어를 없애주시겠다고 그렇게 또 힘을 모아갖고 해주셨는데, 아, 너무 감동스럽고.
그렇죠. 네, 네, 네.